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모투스 SL 박스에 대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이고요. 제품명 이렇게 됩니다. 제가 모투스를 상의를 입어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땀이 나거나 습하거나 비가 올 때 훨씬 더 습기를 빨리 배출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모투스를 하나 더 사면서 팬티를 하나 더 사봤고요. 20% 세일을 하더라고요, 작년 상품을. 네, 그래서 여기 보니까 완전 까만색은 아니고 약간 쥐색 같은 느낌이고요. 이렇게 아크테릭스 로고가 있습니다. 로고가 있고 되게 라인이 잡혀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앞에 여기도 라인이 잡혀 있고 이 끝에도 라인이 잡혀 있고요. 길이는 좀 길어요. 무릎에서 한 뼘 정도 위까지 오고 좀 길고요. L 사이즈를 샀고요. 네, 원단이 모투스랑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속옷부터 열을 잘 발산해주고 습기를 잘 내보내주는 그런 걸 입고, 그 밖에다가 이제 모투스라던가 아니면 lightweight 제품들 그런 것들을 좀 입으면 훨씬 더 쾌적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요 위에다가 감마 팬츠 lightweight를 구매해서 같이 입을 예정입니다. 예, 그러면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나중에 감마 팬츠 lightweight가 오면 또 한번 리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